안녕하세요. 맥킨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자, 어제 아이알이 있었죠. 테라퓨틱스. 근데 아이알만 하면 항상 이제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은 왜 그럴까요? 자, 테라퓨틱스는 향후에 기술 수출 모색한다는 이제 언급들도 있는 상태에서 오전장에 에이치엘비는 제이피모간 쪽에서 이만 주 넘게 일단 순매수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장중 투자 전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 흐름 한번 살펴보면요. 이제 주말 앞두고 이제 금요일이었고요. 이제 새벽에 끝난 아, 뉴욕 증시가 이제 긴축에 대한 우려감과 아, 중국 관련되는 부분 부양책이 뭐 나오지 않았다 이런 영향으로 다우와 이 나스닥이 하락을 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오전장 국내 시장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 가운데, 자, 에이치엘비 주가는 어제 이제 사 퍼센트 넘게 빠지고 난 다음에 이제 삼만 원대 이제 흐름들을 확인하는 어떤 이제 딱 다시 구간에 들어갔는데요. 장중에 삼만 이백 원까지 이제 떨어지면서 어, 이제 유월달 말에 나왔던 삼만 원대 어떤 흐름에서 이 삼만 원대 가격이 round number 가격이기도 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피보나치 가격에서 이제 그 낙폭과대 가격이거든요. 예, 낙폭과대 가격이라고 하는 것은, 예, 올 초에 이제 이만 칠천 원대에서 이 올 달에 이제 사만 천구백오십 원까지 이제 상승 흐름을 했던 가격에 중요한 세 가지 가격. 눌림목 가격은 삼만 육천 원대. 그래서 삼만 육천 원대가 유지가 되어야 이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결국은 유월 달에 이제 기관의 어떤 패시브 자금 유입에 기대했습니다만 지켜지지 못하면서 빠졌고, 그 다음 자리가 삼만 사천 원대, 여기는 사실 좀 지켜야 되는 어떤 자리인데요. 이 어떤 추세 자리까지 힘없이 거래량 없이 이제 빼버렸죠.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낙폭과대 가격인 이 삼만 원대 부분까지 왔는데, 이, 여기는 이제 힘이 약해져 있으니까, 아, 상대적으로 이제 속도가 굉장히 둔한 어떤 자리 위치입니다. 그래서, 아, 여기에서 이제 플랫형 조정으로, 아, 세게 이제 반등을 하는 건 아니었는데, 아, 나름 이제 삼만 원대 부근에서 이제 양봉도 나오고, 지난주에도 양봉 나오면서 이십일선 어떤 이제 회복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있는 상태에서 이번 주에 이제 삼 일 조정을 나름 이제 양호하게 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어제 음봉이 나오면서 다시 이제 삼만 원권, 어, 그 보조지표상으로는 이제 그 볼린저 밴드 하단의 어떤 이제 흐름들 영향을 받으면서 이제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자, 삼 분봉으로 뭐 살펴보면 오전 열 시쯤에 이제 한 삼만 이백 원대.
예. 그래서 이제 지지선 가격이라고 하는 가격들은 계속 이제 그 거점에서는 이제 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결국 주가는 올라가야 이제 그 지지가 됐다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인데, 아, 그러한 부분들 자체가 지금 이 주 넘게 좁은 어떤 박스권으로서 지지 영역을 만들어 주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이렇게, 어, 칠월 달에 엔디에이 관련되는 부분에서 본심사 승인 여부라든지 우선심사 승인 여부 이런 부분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도 어떤 수급의 영향과 시장 영향을 또 오히려 받으면서, 예, 부진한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다, 이래 봐야 되겠죠. 자, 장중에 이제 중요한 부분들은 결국 이제 수급입니다. 이게 뭐 수급의 영향이 가장 뭐 중요한 어떤 국면으로 들어가 있는데, 일단 이제 어제 프로그램 쪽에 매도가 나오고 외국계가 좀 팔았는데, 오늘은 다시 또, 어, 프로그램 쪽하고 외국계가 매수가 들어와서 이번 주에는 수급의 어떤 변화는 분명히 보이는데, 이 부분들이 이제 좁은 박스권에서 계속 이제 움직이고 있는 어떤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거래원, 어, 순간 거래량에서 보면 이 에이치엘비 여기에서 보면 이제 거의, 어, 제이피모간 서울 쪽에서 일단 매수세가 여기서 지금 좀 들어오면서 열 시 넘어서 이제 나름 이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어, 주가가 좀 삼만 원대 부근에서는 좀 올라오는 흐름들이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예, 올라가는 흐름이 제이피모건 쪽의 어떤 물량들하고 거의, 어, 같은 어떤 시점에서 연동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사실 어제 이제 뭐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 아이알이 좀 있었고, 아이알에서 이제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어, 중간 데이터 발표와, 어, 콜드 체인 관련되는 부분의 그 내용들이 이제 세 시 이후에 벌어졌기 때문에, 어, 장중에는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음봉으로 반영했고, 이 부분이 오늘 구 퍼센트 넘게, 어, 빠지고 있죠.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내용을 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봐 드리면, 이 테라퓨틱스의 어떤 이제 가장 중요했던 이제 기저에 있었던 게 이제 안구건조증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네 번째로 진행되는 어떤 삼상 관련되는 부분이 잠정적으로 이제, 어, 홀드가 되고, 이 약물 재창출 차원에서 신경영양성 뭐 각막염 관련되는 부분 동일한 이제, 어, 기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를 어, 조금 하겠다, 이런 코멘트도 사실 조금 이제 부정적으로 좀 영향을 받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데이터는 나쁘지가 않았죠.
오케이엔 공공칠 관련되는 부분이 아, 이제 그 primary endpoint 형태로 육 개월 동안의 어떤 생존 환자의 비율이거든요. 그래서 기준점, 목표 기준점이 육십 퍼센트인데 이게 이제 어, 칠십오 점 팔 퍼센트로 중간평가 결과가 나왔으니까, 자, 이런 부분들은 어, 데이터상으로는 좀 좋게 나왔던 부분이죠. 그리고 어, 기준 이제 전체 그 오에스 값이었던 중앙값도 어, 구 점 삼 개월 정도로 기존의 이제 표준 치료제 형태는 테모달 관련되는 부분 어, 보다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개선했기 때문에 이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이 생존 기간을 늘린다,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이제 임상에서 어, 중요한 부분들인데, 이게 또 이제 단일군으로 이제 임상이 진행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 이 조기에 이제 뭐 이 신속 허가 관련되는 부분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떤 병용이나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 이런 코멘트들도 어떤 기대감을 좀 줄이는 어떤, 그러니까 효과는 좋았으나 어, 기대감을 좀 줄이는 형태로 좀 나왔죠. 어, 그래서 어, 이런 어떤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이제 기대감들이 결과적으로는 이제 아이알 발표로 어, 잠시 이제 좀 올랐던 부분들에 대해서 재료 노출도 있었고, 그 다음에 시장이 기대했던 부분하고는 조금 이제 결을 조금 이, 차이가 좀 있더라, 이런 어떤 차원으로도 뭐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안기용 테라퓨틱스 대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뭐 십 년 동안 진행되었던 여러 이제 교모세포종 임상시험 결과를 이제 대조군, 그러니까 대조군을 삼지 않고 이제 데이터가 나오다 보니까 이, 이걸 일종의 이제 뭐 통계적으로 이제 비교해 가지고, 어, 생존 기간 관련되는 부분을 통계적으로 이제 분석해서 이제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에프디에이가 신속허가 관련되는 부분을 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뭐 이제 대조군 설정해서 하는 부분을 제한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부분들도 좀 뭐 영향이 좀 있었고요. 결과적으로는 뭐 단기적으로는 뭐 수급의 어떤 영향들이 있으면서 이제 빠지는 어떤 흐름들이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래서 이제 뭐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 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늘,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매도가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단기 어떤 수급의 영향들을 직접적으로 일단 받는 어떤 흐름들을 이제 여기는, 어, 보여줬고요. 예, 상대적으로 이제 에이치엘비는, 어, 이제 삼만 원대 부근의 어떤 지지 확인들을 다시 또 이제 하는 흐름으로, 어, 단기 수급이 이제 제이피모건 쪽에서 들어오면서 좀 흐름들이 나오는데, 사실 뭐 지금 칠월 달에 재료를 반영해야 되는 어떤 구간에서 시장의 또 부진들과 계속 이제 수급의 압박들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계속 이제 플랫형 형태를 보여주고 있죠. 생명과학도 그렇고, 어, 제약도 그렇고, 예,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삼 퍼센트. 그래서 본래는 이제 시장하고는 좀 차별화되는 어떤 개별 모멘텀으로 어, 주가가 움직이는 어떤 흐름이었는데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그 다음에 작년 연말 올해 이 장기 어떤 박스권 하단 국면 부근에 이제 놓여져 있는 흐름에서 네 번째 이제, 어, 저점 구간의 어떤 박스권, 이 박스권이 이제 뭐 지지만 되면 이제 이 부분들은 하단 영역에 해당되는 거고, 결국 이제 칠월 달에 나오게 되는 이 결과가 어떻게 되냐 여부 따라서 이제, 어, 흐름들이 이제 뭐 결정될 건데요. 단기적으로는 이 거래량들이 늘지 않고 있으면서 에, 좀 부진한 흐름들을 계속 칠월 달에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일 이평선이 저항이 되지 않고 지지가 되면서 올라가야 되고, 여기 밑단에 있는 볼린저 밴드 하단 삼만 원대 어떤 지지 확인들을 해주면서, 어, 이제 중위값인 삼만 이천 원 정도는 이제 안착을 하고 있어야 삼만 사천 원이 되겠죠. 삼만 사천 원 위로는 최소한 올라가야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이 확인이 되면서 이제 재료를 반영하는, 그래서 이제 이런 촉매작용이 될 수 있는 재료 모멘텀을 수급이 얼마만큼 반영하나에 따라서 이제 주가가 단기적으로 좀 움직이는데, 자, 이런 부분들을 주가의 흐름과, 어, 보시면서 이 오장에도 이 부분들이 어떻게 가는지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